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기독교 강요 강독회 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의 진리의 교리를 잘 체계적으로 이해하고 배울 수 있는 좋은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기독교 강요 강독회 제2장 믿음 그 정의와 속성에 대한 설명 이제 41번 히브리서 11장 1절에 있는 신앙 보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이제 11장은 보통 믿음의 장이라고 이제 보통 그렇게 별명을 많이 붙이죠. 자, 믿음의 본질은 믿음이 합당한 기초가 되는 약속의 실체를 통해 제일 낮고 명백하게 선언할 수 있는 것이다. 따라서 그 약속이 제거될 때 믿음은 완전히 무너지거나 사라져버리고 말 것이다. 그죠? 약속이 이제 전제가 되지 않은 믿음은 그거는 이제 온전한 믿음이 아니죠. 그냥 망상이죠, 망상. 예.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실에 근거하여 믿음을 정의하였다. 그러나 이것은 사도가 내린 정의 아니면 그가 믿음을 논의하면서 적용시킨 묘사, 즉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는 구절과 전혀 다르지 않다. 근데 그가 여기에서 사용한 휘포스타시스라는 말은 경건한 마음이 기대고 있는 쉴 수 있는 일종의 밑받침을 의미하고 있다. 여기에서 사도는 마치 믿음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확실하고 안전하게 소유하는 것이라고 말하려고 하는 것 같다. 단 누군가가 휘포스타시스를 신뢰라는 뜻으로 이해하려고 하지 않을 때 그렇다고 할 수 있다. 나는 보다 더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을 취하지만 이런 해석도 싫어하지는 않는다. 한편 바울이 의미하려고 하는 것은 책들이 펴놓일 마지막 때까지 우리의 구원에 속한 일들은 너무나 고상하기 때문에 우리의 감각으로 느끼거나 눈으로 보지 못하며 손으로 만질 수도 없다는 것이다. 또한 그 마지막 날까지 우리는 우리의 감각의 모든 한계들을 넘어서고 우리의 지각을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의 건너편으로 향하게 하고, 간단히 말하자면 우리 자신을 초월하는 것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는 이러한 일들을 소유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러한 소유에 대한 확신은 소망 가운데 있고, 그러므로 보지 못하는 일들에 대한 것이라고 그는 덧붙이고 있다. 예.
바울이 기록하고 있듯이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로마서 8장 24절 말씀이죠. 바울은 그것을 지시나 혹은 증거, 혹은 어거스틴 종종 번역하고 있듯이 현재 존재하고 있지 않는 것들에 대한 확신 라고 부르고 있는데, 여기서 바울은 마치 믿음은 나타나지 않는 것들의 증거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보는 것이요, 애매모호한 것들의 선명하며 현재 없는 것들의 있는 것이요, 감추어진 것들의 드러남이라고 말하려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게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은 영적인 대상을 증거하고 또 보여주고 또 선명하게 해주는 것, 이것이 이제 믿음의 과정을 통해서 이제 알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비밀들, 그리고 특별히 우리는 구원에 속한 비밀들은 그것들의 자체로는 인식될 수가 없으며, 또한 말하자면 그 자체의 성격상으로도 인식될 수가 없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에서만 볼 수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이미 행해졌고 성취된 것으로 간주할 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대확신을 가져야만 한다. 자, 이제 믿음과 사랑. 그러나 사람의 지성이 일깨워져 신적인 선하심을 맛보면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동시에 불붙지 않을 수 있겠는가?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경외하는 자들을 위해 예비해 두신 그 풍성한 감미로움을 알려지게 되면 우리는 동시에 크게 감동을 받지 않을 수 없다. 일단 한번 그것에 의해 감동을 받게 되면 사람은 그 감미로움에 휩싸여 이끌려 가게 된다. 그러니까 믿음과 이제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는 당연히 하나님에 대해서도 감동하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이제 불붙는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만일 왜곡되고 사악한 마음이 그런 감정을 체험하지 못한다는 것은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니다. 한편 우리는 그런 감정으로 하늘에까지 이끌려 들어가서 가장 깊숙이 숨겨진 하나님의 보화들과 하나님 나라의 가장 거룩한 장소들에 들어가는 것이 허용된다. 예.
이러한 장소들은 부정한 마음이 들어가 더럽혀져서는 안 되는 것이다. 사랑은 믿음과 소망보다 먼저 있다. 하는 스콜라 철학자들의 가르침은 미친 말에 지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우리 속에서 처음으로 사랑을 일으키는 것은 오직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믿음, 이제 소망, 사랑, 이제 순서 자체가 이제 믿음이 이제 처음 나오는 거죠. 다음과 같이 진술하고 있는 베르나르드의 말은 얼마나 더 올바른가. 즉 바울이 경건한 자의 자랑이라고 부르고 있는 양심의 증거는 세 가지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믿는다. 첫째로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떠나서는 죄사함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믿어야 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이제 믿어야 할 것 중요한 게 이제 하나님의 자비 또 긍휼 떠나서는 이제 죄사함을 받지 못한다는 거. 이거를 이제 믿으라. 두 번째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선행을 베풀어 주지 않으면 선행을 할 수 없다. 끝으로 여러분은 그것이 값없이 주어지지 않으면 그 어떤 행위로도 영생을 얻게 하는 공로를 세울 수 없다. 그러니까 두 번째가 이제 선행. 그러니까 선행 자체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다 이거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하나님께서 지금 이러한 모든 것들 다 값없이 어떤 우리의 공로가 전제된 상태에서 뭐 우리에게 믿음을 준다든가 또 선행을 우리가 할 수 있게 한다든가 그것이 아니라 이미 모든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조금 지나서 그는 다음과 같이 덧붙이고 있다. 즉 이런 것들은 충분하지 않고 다만 믿음의 시작에 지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지 않고는 죄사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믿음과 동시에 우리는 구원이 우리를 위해 예비되어 있다는 성령의 증거를 믿어야만 그들이 죄 용서함을 받게 된다는 것을 믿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죄를 사하시고 공로를 인정해 주시고 상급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초보 단계에 굳게 설 수 없다는 것도 역시 믿어야만 한다. 그러나 이런저런 문제들은 적절한 곳에서 논의될 것이다. 여기에서는 단지 믿음이 어떤 것인가를 이해하는 것에 만족하도록 하자. 지금 히브리서 이제 11장 1절에 대한 그 믿음, 이제 무엇인지에 대한 그것을 이제 칼빈은 여기서 지금 분석을 좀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 자체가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러니까 주시는 것, 또 값없이 주시는 것, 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받을 수 있는 그 하나의 그 도구가 믿음이고, 그래서 기독교 신앙에서의 믿음은 대단히 중요하고, 이 믿음을 통해서 결국은 사랑이 나오는 것이고, 사랑이 나오는 그 근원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있어야만 사랑이 나온다 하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뭐 이제 성령의, 이제 성령께서는 이제 이러한 하나님의 언약을 증거하시죠. 그리고 이제 그것을 믿음으로 그 언약의 그 약속한 것을 또 받는 것이고, 그러니까 믿음이 전제된 이러한 그 성령의 은혜, 이렇게 믿음의 중요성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42번. 믿음과 소망은 서로 연관되어 있다. 그러나 이러한 믿음이 살아있는 곳에는 어딘지 영원한 구원에 대한 소망을 그 불가분리적인 동반자로서 곁에 함께 두고 있어야 한다. 아니, 오히려 믿음은 그 자체에서 소망을 일으키고 낳는다. 이 소망이 제거된다면 우리가 아무리 웅변적으로 또는 우아하게 믿음에 관해 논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전혀 믿음이 없는 것으로 간주된다. 만일 믿음이 이미 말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신실성을 확고히 믿는 것이라면 그것이 우리에게 거짓말하거나 우리를 속이거나 헛되게 될 수 없다는 것을 믿는 것이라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거짓말도 아니고 속이는 것도 아니고 헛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전제죠. 이런 확신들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약속들, 즉 그들이 절대로 참되다고 믿는 약속들을 성취하실 때가 앞으로 오게 되리라는 것을 확고히 기대할 것이다. 이제 믿음은 그 자체에서 여기 소망을 일으키고 낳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소망도 믿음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기독교적인 소망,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어떤 소망을 가질 때 거기에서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소망 자체가 믿음이 없이는 이 소망이 나타날 수 없고 이 소망을 가질 수 없다. 이걸 얘기합니다. 따라서 간단히 말하자면 소망이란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이 하나님에 의해 참으로 약속되었다고 믿는 것들을 기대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소망은 믿음이 하나님에 의해 참으로 약속되어 믿는 것들 기대한다. 그러니까 그 성취된다. 기대한다는 것은 무언가를 성취하는 거죠. 성취하는 거. 그러니까 소망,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이런 기대감. 이게 이제 기대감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믿음은 하나님의 신실하시다고 믿으며 소망은 그의 신실이 나타나게 될 시간을 기다린다. 이게 믿음, 이 소망, 그 다음에 조금 전에 했던 사랑, 이 세 가지가 이제 다 서로 분리가 될 수 없어요. 서로 분리될 수 없고 이게 서로 뗄래야 뗄 수가 없다는 것을 지금 여기서 볼 수가 있죠. 믿음은 그가 우리의 아버지라는 것을 믿으며 소망은 그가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심을 나타내 보여주시기를 기대한다. 믿음은 영생이 우리에게 졌다는 것을 믿으며 소망은 그것이 언젠가 계시될 것을 기대한다. 우리가 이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져요. 근데 이제 우리가 우리의 이제 구원이 완성되는 거, 완성될 것을 기대하는 거, 이게 이제 소망이에요. 소망. 믿음은 소망이 근거를 두는 기초이며 소망은 믿음을 키워주고 유지시켜준다. 하나님의 약속들을 이미 믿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그 누구도 하나님에게서 아무것도 구할 수 없는 것처럼 믿음이 무너지거나 희미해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이 영약성이 오래 참는 소망과 기대에 유지되고 양육되어야만 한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계속해서 그 믿음이 발휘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소망이 든든하게 이렇게 또 토대를 둬야 그 믿음이 무너지지 않는다 이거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바울은 올바르게 우리의 구원을 소망에 두고 있다. 소망은 고요하게 주님을 기다리면서 믿음이 너무 서두르다가 넘어지지 않도록 억제시킨다.
소망은 믿음을 강하게 만들어줌으로써 하나님의 약속들 가운데 흔들리거나 그것들의 신실성에 대해 의심하지 못하게 한다. 소망은 믿음을 새롭게 만들어줌으로써 지치지 않게 해준다. 소망은 믿음을 그 마지막 목적지에 이를 때까지 유지시켜줌으로 중도에서, 아니 첫 출발에서 넘어지지 않게 해준다. 간단히 말해서 소망은 믿음을 새롭게 하고 회복시켜줌으로써 계속적으로 믿음을 인내로서 기운을 내게 한다. 소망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소망이 믿음을 이렇게 지탱하고 믿음을 또 유지시키고 믿음을 견고하고 하는데 아주 이 소망이 참 중요합니다. 만약 우리가 어떤 얼마나 많은 종류의 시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 사람들을 공격하고 때리는지에 대해 생각한다면 믿음을 세우기 위해서는 소망의 뒷받침이 여러 방면에서 얼마나 필요한지를 더욱더 잘 깨달아 알 수 있을 것이다. 무엇보다도 먼저 주께서는 자신이 약속하신 것들을 늦추심으로써 종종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오랫동안 초조한 마음 상태에 두실 때가 있다. 여기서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고 한 예언자의 말을 시행케 하는 것이 소망의 역할이다. 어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약한 상태에 빠져드는 것을 허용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해 노골적으로 분노를 나타내 보이시기도 한다. 이럴 때 소망이 우리를 도와서 다른 선지자가 말한 대로 야곱 집에 대하여 낯을 가리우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릴 필요가 더욱 더 절실해진다. 또 베드로는 기롱하는 자들이 일어나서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장으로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고 물을 것이라고 말한다. 사실상 육신과 세상은 우리에게 이와 동일한 말들을 속삭인다. 여기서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는 소망으로 우리의 믿음을 지속적으로 버팀으로써 천년을 하루같이 여길 정도로 영원한 영혼을 고정적으로 바라봐야만 한다. 그러니까 이제 항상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소망을 늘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이제 칼빈이 여기서 말하려고 하는 것은 결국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소망을 가지고 모든 걸 이겨내고 견뎌내고 또 승리하고 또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천국을 사모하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어떠한 상황에서도 굳게 신뢰하는 것. 소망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소망을 가지고 믿음이 굳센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혼란하고 어지러운 세대, 이러한 세상에서 믿음을 견고하게 가지면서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더 굳건하게 갖는 은혜를 우리 제네바 개혁교회 그 모든 분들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